자, 안녕하세요. 아빠곰쌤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제2탄. 자, 20일 정도 남아있는 평가시험과 그리고 100일 앞으로 다가온 수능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2등급을 맞기 위해서 오늘 우리 같이 수능완성 실전모의고사 제2회를 통해서 과연 어떻게 하면 2등급을 맞을 수 있을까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문제를 전부 다 해석으로 풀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휘라는 크나큰 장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겠죠. 자, 따라서 해석으로 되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어휘, 즉 키워드라도 찾아서 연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1강과 제2강으로 나누는데 18번부터 시작해서 30번까지를 제1강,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게 생각하는 빈칸부터 장문을 제2강을 나눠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8번. 자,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 되겠죠. 글의 목적은 항상 여러분들 뭐뭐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자, 글의 목적은 주제문을 찾게 되는데 우리가 대개 뭐 요청한다거나 혹은 바란다거나 혹은 뭐뭐를 해야 된다. 그래서 must라든가 should라든가 혹은 have to, need to. 다음에 이러한 단어들이 나오는 것이 대개 그쵸, 주제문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중심 문장을 들을 때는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찾으면 훨씬 더 주제문 찾기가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기 여러분 보는 것처럼 바로 뭐가 나왔습니까? 부정명령문의 형태가 나왔죠. 그래서 환상적으로 값싼 물건을 놓치지 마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그래서 직원 대상 재고 정리 상품을 행사를 안내하기 위한 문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19번. 자, 심경에 관한 문제는 여러분들 제일 먼저 보기를 보고 다음에 문장 뒤에부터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나 형용사가 혹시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보기를 보셨죠? 자, 문장 거꾸로 봐야 되는데, 아, 여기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다음에 나는 두려움을 가지고 마비가 되었다라고 했죠. 그래서 두려움과 관계되는 것은 4번, 긴장되고 두려운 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20번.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주장입니다. 주장이기 때문에 뭐뭐를 해야 된다는 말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ust라든가 have to라든가 need to라든가 혹은 should 이러한 것들이 있는가 없는가 먼저 확인하시고요. 만약 그게 없다고 한다면 다른 주제문을 통해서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위, 아래, 위, 아래 문장을 읽으세요. 해석하지 마시고 자꾸만 빠르게 읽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훨씬 더 주제문 찾기가 쉬워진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 뭐가 나왔습니까? should not이 나왔죠. 그래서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자, if부터 시작해서 result까지가 주어가 되고 should not이 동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유용한 결과를 여전히 만들지 못하는 연구 분야조차 보여지는 것은 그것이 여전히 지적으로 영감을 불어넣어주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한 묵살해서는 안 된다. 아, 즉 바로 뭡니까? 그렇죠. 쓸모 있는 결과를 아직도 만들어내지는 못하는 연구 분야라 할지라도 바로 뭐랍니까? 묵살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답을 여러분들이 찾게 되면은 그렇죠. 답은 5번. 아직 성과를 내지 못하는 연구라도 그 가치 평가는 신중해야 된다. 묵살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에 5번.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21번과 30번, 다음에 그리고 42번은 전부 다 뭐에 관한 겁니까? 그쵸? 바로 낱말, 즉 의미와 관계되는 그런 문제들이라 볼 수 있어요. 다 3점짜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 문제를 틀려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한 문제 이상 혹은 많게는 두 문제 이상 맞춰야겠죠. 자, 그러면 밑줄 친 부분을 우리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 글에 담겨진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보여주는 전부는 뭐뭐로서 보여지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마찬가지로 뭘 찾으면 되는 겁니까? 주제문 찾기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 아래, 위, 아래 가게 보면은 주제문이 나오는데, 아, 여기서 지금 뭐가 주제문입니까? 돼지 콧구멍이 주제가 나왔네요. 자, 그의 요점은 완전히 일반적이다. 자, 그러면 뒷부분을 봐줘야겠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우리가 보는 것은 정확한 혹은 확정된 물건의 세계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이 만약 됐을 경우에는 해석을 통해서 풀지만 해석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쵸? 보다라는 말도 나와 있고 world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object이라는 단어도 나왔겠죠. 자, 그러면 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단어의 문장이 답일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1번, 그렇죠. sea 하나가 나왔고 2번은 world 하나만 나왔고 3번은 object 하나만 나왔고 다음 4번은 world 하나만 나왔죠. 다음 5번은 object, sea, world가 나왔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만약 해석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5번이 정답에 가장 가깝겠죠. 자, 우리가 보는 물건은 세상에 대한 우리의 지식의 인지저울을 재구성하게 된다라는 그런 그림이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22번 다음 글의 요지로 알맞는 것. 마찬가지로 뭐 찾는 겁니까? 주제문 찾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 위, 아래, 위에 했다 보니까 지금 뭐가 나왔나요? 여기 지금 for example이 나왔죠. 그래서 for example이 나올 경우에는 for example 이렇게 앞문장 혹은 자, 여러분들 뒤에서 마찬가지 보겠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문장이 주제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for example 앞문장 보시게 되는데 같이 해석해 보게 되면은 자, 아이들에 대한 어떠한 즐거움, 다음에 그리고 수학적인 개념과 기술에 대한 이해를 예술이 강화시키는 것을 사용하는 것은 자, 그래서 예술이 수학의 개념과 기술을 강화시키는 것에 사용되는 것은 학생들에게 새로운 지능을 통해서 수학에 대한 접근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예술과 수학 그리고 학생들에게 도움을 준다. 이런 글이 되겠죠. 자, 그러면 1번 수학 예술이 나왔고요. 2번은 수학 예술이 나왔죠. 다음에 3번, 4번, 5번은 수학만 나왔기 때문에 답은 1번과 2번인데 1번은 수학 지식은 예술적 지식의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고 2번은 수학과 예술의 통합 혹은 수학 학습에 도움이 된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2번이 답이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겠죠.
자, 다음에 23번. 자, 23번과 24번은 여러분들 보는 것처럼 바로 뭐예요? 영어 주제 찾는 건데, 영어 주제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영어 주제 찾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하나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키워드를 찾아서, 보통 근데 키워드를 찾을 때는 두 개 이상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두 개 내지는 세 개에다가 동그라미를 쳐서 그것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답인데, 만약 보기에서 자, 동그라미 친 것이 두 개 이상이 나올 경우에는 바로 그것이 뭐다? 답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 보시게 되면은, 아, 그쵸. Genetic Engineering과 그 다음에 Farmer. 자, 그래서 여러분들 Genetic Engineering은 옆에 본 것처럼 GE로 되어 있죠. 그쵸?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장까지 보게 되면은 Engineers GE, 다음에 C, Seed, 다음에 그리고 Designed 쭉 이렇게 읽으시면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먼저 보기에서 보게 되면은 자, 1번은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G seed가 나왔고, 2번은 G seed가 나왔고, 그 다음에 farmer가 나왔죠. 다음에 3번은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G seed만 나왔죠. 4번은 지금 뭐가 나왔어요? G seed만 나왔고, 5번은 G seed와 farmer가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 답을 찍더라도 2번과 5번에서 답을 찍을 수밖에 없겠죠. 자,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보시게 되면은 자, 힌트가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유전자 조작 종자는 다음에 크나큰 큰 규모의 농업 체계에 있어서 다음에 성장하는 데 있어서 다음에 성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다. 다음에 거기에서 농부들은 뭐가 됩니까? 노동자가 된다라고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러면 자, 1번은 됐고요. 2번. 자, 노동자, 노동자, 농부가 노동자가 된다. 2번. 다음에 GE seed의 제조업자들에게 있어서 농부들에 대한 어떠한 예속. 다음에 5번은 다음에 GE, 다음에 씨앗, 종자를 홍보하는 데 있어서 다음에 농부들의 역할을 강화시킬 필요성. 자, 그러면 우리 아까 분명히 뭐라고 나왔습니까? 자, 대규모의 농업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농부가 노동자가 되었다라고 나왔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더 가깝겠죠. 그쵸?
자, 다음에 자, 영어 주제 찾는 방법. 자, 그 첫 번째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키워드를 찾아서 키워드에 많은 것이 답이고요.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조금 더 어려운 방법인데 첫 번째 문장에서 여러분들 키워드를 하나 정도 찾고요. 자, 그리고 주제문이 따로 있는 경우에는 주제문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되는데, 자, 같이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문장. 자, 그러한 사실, 어떠한 사실입니까? 자, baby부터 시작해서 emotion까지. 다음에 아기가 기본적인 감정을 경험한다는 사실은, 다음에 초기에 있어서 어떠한 등장에 영향을 끼친다, 반영한다. 다음에 생물학적으로 뿌리 박혀져 있는 자, 정서적인 어떠한 두뇌 시스템에 있어서 다음에 초기에 어떠한 등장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문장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아기들이 기본적인 감정을 경험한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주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1번 emotion이 나왔고요. 2번 아무것도 안 나왔죠. 다음에 3번은 emotion이 나와 있고 4번은 children emotion. 자, 그쵸. 다음에 experience emotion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5번도 안 나왔죠. 자, 따라서 자, 답은 4번. 자, 그래서 experience, emotion, children. 그래서 아이들이 다음에 사회적인 어떠한 감정을 어떻게 경험하는 것을 배울 수 있을까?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겠습니다. 다음에 혹은 이 부분 막상 또 보시게 되면 이 부분도 바로 여기에 관한 얘기 나왔죠. 그래서 아기들은 또한 that 이하를 배운다. 그들의 감정이 그들 주위의 사람들의 크나큰 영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을 또한 배웁니다. 그래서 답은 마찬가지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자, 25번, 26번, 27번, 28번은 여러분들 내용과 불일치에 관한 문제가 되겠죠. 내용과 불일치에 관한 문제는 여러분들이 꼭 맞춰야 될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팁은 거꾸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거꾸로 5번, 4번, 3번, 2번 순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5번과 4번은 반드시 꼭 좀 더 세밀하게 해서 문제를 맞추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29번.
자, 어법. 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법은 어법으로 풀어야겠죠. 그래서 먼저 어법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관계사 분사구문 수일치에서 항상 답이 주로 나온다 라는 점을 명심하시고요. 다음에 두 번째, 쉬운 게 답이다. 어려운 건 답이 아니겠죠. 다음에 세 번째, to부정사라든가 혹은 지칭이라든가 다음에 혹은 that 이런 것들은 답일 확률이 좀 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관계사 분사구문 수일치에서 답을 찾으면 훨씬 더 답에 가깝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번. A번은 ed냐 ing냐. 아, 그럼 바로 뭡니까? 분사인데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바로 그런 거겠죠. 자, 그러면 문장 같이 보게 되면은 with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perhaps부터 시작해서 people이 뭐가 됩니까? 명사. 자, 그러니까 with 명사 다음에 분사의 형태가 나오겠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people이 나왔기 때문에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코페니쿠스에게 사람들이 동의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능동. 그래서 agreeing이 맞는 거고요. 다음에 B번은 앞에 지금 동사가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사역동사가 나왔죠. 그래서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는 동사 원형. 그래서 put이 답이 되겠죠. 자, 다음에 C번은 ed냐 혹은 edly냐. 아, 그쵸. 바로 뭐예요? 과거분사 형용사가 되느냐 아니면 부사가 되느냐. 그러면 자, 형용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명사를 수식하고 보어 역할을 한다게 되겠죠. 다음에 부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라든가 형용사라든가 또 다른 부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앞에 문장 보시게 되면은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뒷문장 보게 되면은 the more, 그 다음에 it seems to, seems 다음에 to 부정사 나왔고요. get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형용사 다음에 형용사, 그래서 get 플러스 pp 형태가 지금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답은 앞에 나와 있는 complicate가 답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자, 다음에 제1번 마지막 문제 30번. 자, 30번 문제도 마찬가지 바로 뭡니까? 어휘 문제죠. 여러분이 순수하게 해석을 통해서 풀어야 될 문제인데 어휘 문제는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서 반대말이 형성되어 있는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 체크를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 독해가 되는 경우에는 영어 반대말이 형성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서 해석을 하시고요.
만약 해석이 안 될 경우에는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 반대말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찾아서 쉬운 걸 찾아서 다음에 그쵸. 자, 체크하고 그냥 넘어가는 수밖에 없었겠죠. 자, 1번은 실패, 2번은 제한하다, 3번은 감소하다, 4번은 더 많은, 다음에 5번은 축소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2번을 제외한 4개가 모두가 다 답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해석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부담감 갖지 마시고 그냥 찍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1부 순서는 여기서 마치고요. 2부는 31번부터 시작해서 42번까지 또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빠곰쌤입니다.